오늘은 말씀드린 것처럼 2025년을 정리하는 일반 교회에서는 공동의회라고 하죠. 저희 교회에서는 community gathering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모여서 지난 1년을 결산해보는 그런 의미 있는 주일입니다. 덕분에 오늘 뒷자리에는 우리 중고등부 인틴즈 친구들도 같이 또 예배를 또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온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물론 주일학교는 좀 7층에서 예배를 또 드리고 있지만 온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같이 예배를 하는 이 의미 있는 시간, 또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의 모습을 보니까 너무 마음이 든든하고 또 행복하고 참 좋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 한번 얼굴 한번 보실까요? 네, 좋으시죠? 안 좋으세요? <laughs> 네, 우리 이렇게 좀 고백합시다. 함께 예배함이 기쁨입니다. 이렇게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네, 네, 함께 예배드림이 기쁨입니다. 네, 맞습니다. 연말이 되다 보니까 이제 내년을 준비하는 회의도 많고 또 모임도 굉장히 많아져가지고 저는 요즘 뭐 한 주 한 주가 어떻게 지나는지 모르게 너무 바쁘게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요. 특별히 지난 금요일하고 어제까지 토요일 이렇게 저희가 이틀 동안 교육자들 retreat으로 저희가 함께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두 분의 우리 전도사님이 또 새롭게 보직을 받고 저희 교회로 또 부임을 하시면서 교육자 진영들이 더 든든해졌어요. 그래서 맨날 시꺼먼 남자 3명이서 회의를 하다가 우리 자매 전도사님들이 이렇게 들어오시니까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주 재밌게 잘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어제 저희가 우리 이서상담센터 우리 서진수 집사님 찬스를 써서 이 TCI라는 검사를 저희가 전 교육자들이 함께 진행을 했거든요. 이 TCI라는 검사가 자신의 뭐 기질, 성격 이런 거를 체크해보는 검사라고, 굉장히 공신력 있는 검사라고 하면서 그 검사를, 전문적인 검사를 저희가 좀 전 교육자들이 받아보게 되었는데요. 저는 이게 제가 다른 건 다 뭐 골고루 나왔는데 한 가지가 아주 독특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위험을 느끼는 그 지수가 굉장히 낮아요. 예. 그래서 제가 위험을 잘 못 느끼는, 그래서 개척을 했나 봅니다. 그러면서 우리 서집사님이 그걸 보면서 아, 이제 목사님을 좀 이해하겠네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게 뭐 좋게 설명을 하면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냥 긍정적으로 낙천적으로 생각을 한다라는 건데, 또 한편으로는 위기가 있어도 잘 못 느끼는 이런 어떤 성향이라는 걸 제가 또 새롭게 발견을 해가지고, 아, 우리 옆에서 이렇게 곁눈질하는 걸 제가 좀 주밀하게 잘 봐야 되겠구나, 위기가 있을 때 빨리빨리 체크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됐고요. 그리고 온 교육자들이 이제 TCI 검사를 다 마치고 나서 제가 내린 결론이 뭐였냐면, 와, 이게 진짜 맞는 게 하나도 없네, 다 다르구나, 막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됐습니다. 정말 한 명 한 명 교육자들이 다 다른 성향과 다 다른 기질과 성격들을 이렇게 가지고 있더라고요. 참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막 놀리기도 하고 막 이러면서 놀리기도 하고 참 재밌는 시간들, 의미 있는 유익한 시간들을 갖게 됐는데요.
그런데 어디 그게 무슨 뭐 교역자들뿐만이겠습니까? 사실 우리 모두가 서로 다 다르죠. 서로 다 다릅니다. 옆에 앉아 계신 분들 다 다를 거예요. 아마도 교회에 대한 기대감이나 또 어떤 일이 있을 때에 반응하는 태도, 반응, 그런 모든 것들이 다 다를 것입니다. 성격도 다르고 또 속도도 다르고 스타일도 다르고 생각하는 방식도 다르고 많은 부분에서 우리는 이 다름을 안고 한 공동체를 만들어 가야 되기 때문에 이 공동체가 하나 된다는 거, 함께 한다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 함께하기 위해서 서로의 다름을 용납해야 되고 이해해야 되고 인정해야 되는 그 불편함이 우리 안에는 반드시 수반되기 마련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요, 이렇게 서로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한 공동체에서 함께 예배하며 또 함께 살아갈 수 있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교회의 비밀을 함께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오늘은 에베소서 강해의 10번째 시간입니다. 저희가 벌써 에베소서를 10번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가지고 유난히 어려운 책들을 지금 성경을 많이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데, 레위기 한 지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또 굉장히 어려운 에베소서를 제가 10번째 지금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 드디어 에베소서 4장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여러분, 4장 말씀을 본격적으로 나누기 이전에 에베소서가 전체 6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6장이 아주 분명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지는데요. 먼저 1장에서 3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 바로 1장과 3장의 내용입니다. 기억하시죠? 1장에서부터 사도 바울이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정하시고 택하시고 기업의 영광을 주시고 이러면서 많은 것들을 이야기했던 것들 기억나실 것입니다. 그리고 2장, 3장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 그리고 우리 지난주에 뭘 나눴죠? 그 풍성함, 충만함에 대한 이야기들 나누었죠. 이 다 뭐냐면 하나님 우리에게 행하신 일이에요. 우리에게 은혜 주셨고 우리를 충만케 하셨다는 거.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오늘 우리가 나눌 4장부터 6장까지는 우리가 그러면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라는 실제적인 삶에 대한 적용에 대한 관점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부터의 본문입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구조는 단지 에베소서뿐만 아니라 이 사도 바울이 쓴 서신서 전체가 대부분은 이런 구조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좀 이론적인 부분들, 교리적인 부분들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이후에 은혜에 합당한 삶에 대한 실제적인 적용 부분을, 실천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이 보통의 사도 바울의 편지 안에 있는 일관된 어떤 구조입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구조는 우리에게 두 가지 의미를 줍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단지 교회 안에만 머무는 신앙생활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앞에 1장과 3장에 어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이론적인, 교리적인 혹은 지식적인 깨달음을 우리가 알고 배웠다면 반드시 그러한 은혜를 경험한 사람의 삶에는 실제적인 자신의 삶에 나아가서 삶의 자리에서 그 은혜 받은 자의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는 이 삶과 또 우리의 신앙의 어떤 가지고 있는 생각들과 배움과 지식이 일치가 되어야 되는 것, 삶에서 작동하는 신앙생활이 되어야 된다는 것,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은혜가 먼저 언급이 되고 그 다음에 적용의 삶이 나오는 것을 보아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그 수반되는 삶의 합당한 삶도 절대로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줍니다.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것, 하나님의 그 축복 안에 거하는 것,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사실 세상에서는 말할 것도 없지만 신앙인의 삶에서조차 이 은혜 없이 성공한 것 같은 삶을 사는 사람들을 우리는 굉장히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은혜 없이 성공한 삶인 것 같은 그러한 삶에 남는 자리에는 자기의 의와 자기 만족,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은혜가 빠진 그 자리에 자신의 어떤 교만함이 그것을 채우기 마련이죠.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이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삶이 먼저 선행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오늘 에베소서 4장부터 6장까지 우리가 은혜 받은 자로서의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먼저 오늘 본문 4장 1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너희가 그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절과 3절에서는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합당하게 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을, 어떤 것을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지, 혹은 어떤 덕목을 키워야 되는지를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바로 2절 3절 말씀인데요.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갖춰야 되고 또 어떤 것이 부르심에 합당한 것인지를 함께 우리 2절 3절 말씀을 통해 좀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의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렇습니다. 바울은 지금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인 교회 공동체로 불러주셨는데, 그렇다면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는 게 뭐냐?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 되어야 된다. 하나 되는 것을 힘써 지켜야 된다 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됨을 지키기 위해서 네 가지 덕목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겸손, 온유, 오래 참음, 그리고 사랑 가운데 용납하라는 이 구체적인 방법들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이 네 가지의 하나됨의 덕목들은 저희가 다음 주일인 성탄주일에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좀 주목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라는 이 말씀에는 너무너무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교회에게 하나 되기 위해서 힘써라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너희가 하나 되기 위해서 애를 써야 돼. 너희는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 힘써야 돼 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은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령께서 이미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켜라. 여러분, 이것은 겉으로는 되게 비슷해 보이지만 이 두 문장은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해서 만약에 힘을 써야 한다는 말은요, 아직 우리가 하나란 뜻입니까? 하나가 아니란 뜻입니까? 하나가 아니란 뜻이에요. 교회는 하나가 아닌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해서 하나됨을 만들어야 된다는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돼서 만약에 교회가 하나됨을 만들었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그 하나됨의 결과 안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애씀으로 만들어낸 성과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결국은 이 교회의 하나됨의 원인 중에 하나는 우리의 노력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의 공동체가 아니죠. 100% 은혜의 공동체가 아닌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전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성령님께서 이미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교회가 이미 하나의 존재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됨을 깨뜨리지 않도록 애쓰고 힘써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큰 차이예요. 만약에 교회가 이미 하나된 존재라고 한다면 이 교회의 하나됨은 우리의 노력의 산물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네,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노력해서 하나됨을 이룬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하나 되게 만드신 존재라는 것, 사실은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의 공동체 안에 담겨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깨닫게 해줍니다. 하나됨이라는 것은 우리의 노력의 산물이 아니라 우리가 이뤄낸 성과가 아니라 오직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루신 은혜의 선물이 되는 것이죠. 아멘입니까? 여러분, 이 차이는 우리가 교회를 바라보는데 굉장히 중요한 태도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만약 여러분이 예배인 교회를 하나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같이 힘을 써야 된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 당장 어떻게 할 거냐면요, 서로서로 상대방을 바꾸려고 들 것입니다. 아이, 저 사람은, 아이, 저 셀장님은, 아이, 저 목사님은 이걸 바꿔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이걸 고쳐야 돼, 이걸 안 해야 돼, 이러면서 서로가 서로를 판단하고 하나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죠. 나름대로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성도들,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서로 서로의 모습을 보면서 서로 서로 안에 하나 되기 위해서 변화되어야 할 부분들에 대해서 지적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상대방을 바꾸려고 애를 쓰게 될 겁니다. 아이, 저 사람이 바뀌어야지 우리가 하나 될 것 같아. 저 목사님 바뀌어야지 우리가 하나 될 것 같아. 저 셀장님이 바뀌어야지 우리가 하나 될 것 같아. 저 성도가 바뀌어야지 우리가 하나 될 것 같아. 이런 생각을 갖게 마련인 것이죠. 부부관계를 생각해봐도 너무 확실히 이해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보통 결혼하면 결혼식 주례 때 목사님들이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부부는 하나입니다, 한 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신혼 첫날부터 이 두 부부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래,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돼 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여보, 치약은 뒤에서부터 짜는 걸로 합시다. 네. 그러면 이제 남편이 이야기하죠. 뭘 뒤에서부터 짜, 그냥 중간에 짜고 마지막에 남았을 때만 끌어당기면 되는 거지 라고 하면서 두 사람은 하나 되기 위해서 서로의 방법을 바꾸려고 애를 쓰기 시작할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 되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이죠. 그런데요, 이미 우리가 하나 된 존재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많이 바뀌어집니다. 관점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이미 우리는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이 하나됨을 지키기 위해서는요, 다른 사람, 상대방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성령의 뜻에 집중하게 됩니다. 아멘입니까? 성령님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놓으신 그 오리지널 디자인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어떻게 바라보실까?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를 어떻게 만들어 놓으셨을까? 어떻게 하나 되게 만드셨을까? 이 부분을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교회의 하나됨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올바른 접근은 상대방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내가 성령님의 뜻 가운데 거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한 교회의 몸으로 지체로서 내가 잘 살아가고 있는지를 스스로를 점검하게 되는 것이죠. 나를 바꾸려고 드는 것이죠. 결국 하나되기 위해 힘쓴다면 그 공동체 안에는요, 끊임없이 관계의 문제와 갈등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됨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힘을 쓴다면 그 공동체 안에는 끊임없이 성숙과 성장의 아름다운 은혜의 열매들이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런 의미에서 에베소서 2장 우리가 살펴보면서 함께 지어져 간다, 우리는 공사 중입니다 라고 했던 이 표현에 대해서도 여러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은 아직 우리가 하나가 안 되었기 때문에 더 애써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이미 하나된 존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주셨는데 그 하나됨을 깨뜨리지 않도록 우리가 더 깊은 성숙과 더 깊은 성장으로 다듬어져 가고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영성이 날이 갈수록 더 아름답게 빚어져 가야 되는, 함께 동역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나아가야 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이지, 아, 교회는 완성된 공동체가 아니고 교회는 이제 우리가 함께 하나가 되도록 우리가 같이 힘쓰고 애써 만들어야 돼 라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그 공동체 안에는 자기의 의가 남게 됩니다. 교만이 남게 돼요. 저는 사실 그 세습을 극도로 싫어하거든요. 예, 왜 그러냐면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성도가 한 20명이다, 뭐 유지가 안 된다. 근데 그 아들 목사님이 아무도 청빙 오지 않는 그 교회를 깨트리지 않기 위해서 그 교회의 후임으로 들어가셨다. 이걸 누가 세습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거 괜찮겠죠. 예, 그런데 그 세습의 안에는 사실 묘하게 이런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99%는 하나님의 은혜죠. 그렇지만 1% 정도는 내가 기여하고 애쓴 게 있지. 말은 그렇게 하지 않아도 분명히 그 마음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바로 그 1%부터 교회는 무너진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절대로 우리 힘으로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때때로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또 우리의 죄성으로 우리의 약함으로 자꾸 내 힘을 내려고 할 때가 분명히 있어요. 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몸부림치는 겁니다. 구구단 외우듯이 계속 외우는 게 아닙니다. 100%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100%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 공로가 아니라, 내 노력이 아니라, 나의 애씀이 아니라 100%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이미 하나 된 존재이고 우리가 이것을 지켜내기 위해서 애쓰는 것입니다 라는 이 분명한 순서의 차이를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교회의 비밀이라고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바울이 말하는 이 하나됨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해 보았는데요. 여러분, 교회가 하나 된다는 것은 우리의 애씀과 노력으로 서로의 의견을 조율하거나 혹은 누군가를 바꿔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이미 성령님께서 어떻게 하신 존재라고요? 하나 되게 하신 존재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과제는 아주 분명합니다. 하나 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하나됨을 지켜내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됨을 지키는 것의 핵심은 말씀드린 것처럼 남을 바꾸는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됨을 지키는 핵심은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입니다. 나의 모습을 하나님께 계속 비춰보는 것입니다. 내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성숙과 성장의 단계 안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됨의 핵심이에요. 누군가에게 원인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 7장 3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3절 시작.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예수님은 형제를 보지 말라라고 말하신 것이 아니에요. 때때로 공동체를 이루다 보면 형제 안에 있는 연약함들을 우리가 봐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더 깊은 성장과 성숙을 이룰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됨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서로 돕고 협력하는 것 너무 필요하죠. 그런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핵심은요, 이 하나됨을 지키기 위해서 서로 서로 돌아보고 격려함이 필요하지만 그 순서를 바꾸라는 것입니다. 형제가 아니라 나를 먼저 돌아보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약함이 아니라 나의 약함을 먼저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를 먼저 점검하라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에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서로 갈등과 반목과 비난과 비판으로 점철되어지는 공동체가 아니라 사랑과 용납과, 우리가 다음 주에 하겠지만 겸손과 인내와 오래 참음과 이러한 성령의 열매로 함께 아울러지면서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교회에만 적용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가족, 또 부부관계, 직장, 학교, 우리 삶의 모든 영역으로 다 이어지고 적용되어지는 내용이에요. 만약 오늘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말씀을 듣는 중에 누군가의 얼굴이 떠오르셨다면 그 관계가 바로 이 말씀이 적용되어야 하는 관계인 줄 믿습니다.
이번 주 우리가 붙잡을 한 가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됨을 지키는 가장 영적인 선택은 상대를 바꾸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먼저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머물게 될 때에 교회는 자연스럽게 하나됨을 지켜내게 되는 것이죠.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하나됨의 아름답고 견고한, 오늘 말씀의 표현대로 평안의 매는 줄로 묶여져 있는 그 공동체가 비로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이미 하나로 부르셨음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성령님께서 평안의 매는 줄로 지금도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2026년 한 해 더욱 아름다운 성도로 또 더욱 아름다운 교회로 하나님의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그런 우리 예배인교회, 그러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